울산시가 정부에서 세제와 규제 완화 등 다양한 혜택을 주는 기회발전특구에 추가로 지정됐습니다. 이로써 울산의 기회발전특구는 축구장 팔백 개가 넘는 면적으로 넓어졌는데요. 새로 지정된 특구에는 열 개 기업에서 삼조 원 이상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허성권 기자입니다.
울산 미포와 온산국가산단, 여기에 울산신항 일대와 자동차 이화 일반산단 등 다섯 개 지구가 이 차 기회발전특구로 지정됐습니다. 특구 면적은 백오십사만 제곱미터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차로 지정된 기회발전특구와 합하면 축구장 팔백이십 개 규모인 오백칠십사만 제곱미터로 늘어납니다. 전국 광역시 가운데 처음으로 면적 상한 기준을 넘었습니다. 특구에 외국인 투자가 포함될 경우 면적 제한을 초과할 수 있다는 규정을 적용한 겁니다. 기회발전특구에서는 소득세와 법인세 감면과 지방세 혜택은 물론 개발 부담금 면제와 규제 특례까지 한꺼번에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대규모 기업 투자 효과가 기대됩니다. 이 차 기회발전특구에 포함된 에이치에스효성첨단소재와 에이치디현대중공업, 지에스엔텍 등 열 개 기업은 삼조 이천여억 원을 투자할 계획입니다. 특히 울산의 미래 성장 동력인 조선과 에너지, 첨단 소재 기업들의 합류로 산업구조 전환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기회발전특구의 확대는 스마트 조선, 에이아이, 친환경 에너지 같은 미래 산업으로 울산의 산업 구조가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서 일 차 기회발전특구에 들어선 자동차와 이 차 전지, 석유화학 기업들은 이십삼조 사천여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울산시는 특구 확대에 따라 삼십조 원이 넘는 생산 유발과 십오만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를 예상하며 기업 인허가 지원과 기반시설 확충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성권입니다.